오월인데 아니 유월이네? 유월이야. <laughs> 시간 너무 빨라. 유월인데 패딩을 입고 있습니다. 아직 저녁은 너무 추워. 저희 무빈 씨인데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칠회까지 하는데
어쩌다 보니 저쪽은 이제 동만인데요.
아, 돌릴 수 없나요, 카메라를?
걸려요. 걸려. 걸린대.
어, 이거
편집해야지 인기 받.
오. 어휴.
아,
슈, 슈.
눈이
보여? 여기서. 자.
얼굴? 됐다.
안 맞았는데 뭐? 안 맞았으면 어쩔 수 없지?
야, 어쩔 수 없다니. 씨. 지금 아, 이 사람. 제대로 저희 촬영하고 있거든요, 지금.
음.
이쪽에서 봐드리는 거야.
잠깐, 라이트 가.
네, 뭐 그럼 자기 전에 그만 하십시다.